찾아주세요. 가방 안에 내용물에 중요한 정보가 담겨져 있어 꼭 찾아야 합니다. 거래처 일본분 가방입니다. 당황해서 또 무슨 정보를 적어야 할지 모르겠네요. 가방만이라도 제발 찾게 해주세요. 가방 내에 제 연락처가 있으니 제발 연락해주세요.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것들입니다. 아직 세상이 따뜻한 정으로 존재함을 믿어보고 싶습니다. 저희 어머니께서 대학생 된 기념으로 사주셨던 지갑이라 저에겐 많이 소중합니다. 이때까지 공개한 모든 것이 들어있어 꼭 찾아야 합니다. 찾을 길이 없어 너무 깝깝합니다. 다른 건 몰라도 외장하드라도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꼭 사례하겠습니다. 수년 동안 모았던 매우 중요한 자료라서요. 신혼여행 사진이 들어있는 건데 며칠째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는 중요한 거예요. 스카이 배가 LTIMA800S입니다. 등등. 지갑 안에 아버지 화상 때 지폐 타두리탄 만원권 2장, 현금 조금. 저도 형편이 좋진 않으나 적은 돈 아닌 최대한으로 사례해드리겠습니다. 주신다면 만나서 아무 말도 안 하고 받고 사례금 드리고 감사하다라는 말만 하고 오겠습니다. 병실에 계시는 아버지를 생각해서라도 꼭 부탁드립니다. 제발 부탁합니다. 꼭 돌려주세요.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겠습니다. 아는 분이 가지고 계신다면 꼭 좀 부탁드립니다.